나를 쪼개신 예수 온 세상의 왕
네, 이번 행사는
청년부와 장년부가 함께 했던 축제.
준비하는 과정이 쉽지는 않았는데 역대 TF가 어땠는지
어떤 자료들을 모아서 전시한 행사고요. 이제 청건무산이라는 사단법인 단체가 세워졌는데 세워지기 전까지
아, 선배님들이 이렇게 TF를 하셨구나.
돌아보고 또 앞으로 어떻게 나갈지 같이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해서 준비해보았습니다.
함께하는 교회가 앞으로도 함께할 축제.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다.
TF 화이팅!
감사합니다.
사랑을 이루신 나의 하나님 아바 아버지 함께 하시니 무덤이 열리고 우리 살아났으니 아바 아버지 높여 찬양해.
한 사랑 우리에게 찾아왔네. 자기 몸 희생하며 확증해내신 사랑, 먼저 본이 되신 이가 우리에게 명하시네. 내 맘과 뜻 힘 다해 주를 사랑하라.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이 모든 것을 덮어주네. 사랑 가운데 우리 온전히 살아갈 때 우리 삶이 그의 기쁨 되네. 우리가 주를 더욱 사랑하고 그 사랑 우리 삶에 녹여내어 서로를 더욱 섬기고 사랑할 때 하나님 나라 임하겠네. 우리가 주를 더욱 노래하고 이곳에 함께 모여 찬양하니 모든 두려움과 걱정은 떠나가네. 주 사랑만 이곳에 가득해. 사랑 우리에게 찾아왔네.
자기 몸 희생하며 확증해내신 사랑 먼저 본이 되신 이가 우리에게 명하시네. 내 맘과 뜻 힘 다해 주를 사랑하라.